얼마 전 한 의사가 만든 장난감 박물관 소식 전해드렸는데요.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장난감들이 박물관 밖으로 나왔습니다. 남구의 한 호텔에서 열리는 전시회에는 장난감으로 만든 작품들이 함께 전시됩니다. 장동원 기자의 보도입니다.
한 조각씩 모은 장난감들이 거대한 놀이동산이 됐습니다. 중년 남성들도 호기심이 발동해 얼굴에 동심이 배어납니다. 수십 년 된 골동품 장난감과 물리 법칙을 배울 수 있는 움직이는 장난감. 아기자기한 장난감들이 티비 속으로 들어가 이야기를 품고 예술 작품이 되기도 했습니다.
잘 조합을 하거나 꾸며보면 그것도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시도를 해봤죠. 우리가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좀 그 추억이 있는 물건들도 같이 사용을 하면서.
남구청과 남구 아바니 호텔, 장난감 박물관은 가정의 달을 맞아 장난감 전시회를 열기로 했습니다. 희귀 장난감과 김태유 관장이 직접 만든 작품 등 육십여 점이 오월 사일부터 유월 육일까지 호텔 로비에서 전시됩니다.
개인 박물관에 소장된 소중한 작품들을 또 우리 관내 기업체와 함께 또 저희 구청이 삼위일체되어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는 정말 소중한 계기잖아요. 아마 이십일 년도 어린이날 특별한 의미가 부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
특이하잖아요. 이제 우리가 그 또 남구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또 전시를 하게 되면 또 많은 또 어떤 사람들이 또 남구를 또 많이 알 수 있는 계기도 되고 또 남구에 또 이 문현동이나 또 우리 아바니 호텔도 많이 찾아오게 되고.
신경과 의사인 김태유 관장은 치매 치료를 위해 이십 년 전부터 장난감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모은 장난감은 약 오만여 점. 기관과 기업의 참여로 장난감들이 박물관 밖으로 나왔습니다. 아바니 호텔에서 열리는 토이 아트가 되다 전은 누구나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. 비티비 뉴스 장동원입니다.